안녕하세요. 해외선물 매매 도우미 방송 차트 읽어주는 여자 잼나는 걸입니다. 오늘은 2018년 7월 27일 중복이고요. 날씨 더운데 아무리 배고파도 더위는 드시지 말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매매 도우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crude oil 현재 가격 69.63에 와 있고요. 신호 나오는 대로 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33분에 캔들이 생긴 거라서 36분이 되어야지만 새로운 캔들이 생기겠네요. 3분 캔들이나 5분 캔들 보고 신호 먼저 나오는 거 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5분 캔들은 35분에 캔들이 생기겠죠? 3분 캔들은 33분에 생긴 캔들이기 때문에 36분에 캔들이 생기겠습니다. 조금 빠르게 진행할 분들은 3분 캔들 보고 3분 차트 보고 진행하시면 되겠고, 신호 나오는 거 보고 지금 낮 1시 34분이에요. 오늘 금요일이라서 저녁에 조금 장이 빠르게 진행될 때 여러분하고 함께 하면 수익도 빨리 볼 수 있기 때문에 짧게 방송을 하고 끝낼 수 있는데, 오늘은 금요일이라서 낮 방송 녹화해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봐서는 캔들 떨어졌는데요. 신호 나오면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35분. 35분. 네, 지금 매수 쪽으로는 신호가 안 나왔네요. 양봉이 살짝 생겼는데, 밑에 속빈 빨간색 화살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신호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기서 한 틱 떨어졌는데 매도 신호가 나오면 신호에 의한 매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단순히 저희가 화살표 신호에 의한 매매만 하고 있고요. 다음부터는 보조 신호에 의한 매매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진행을 하시다 보면 나중에 보조 신호하고, 보조 신호는 이 점선 신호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점선도 아무 의미가 없이 생기는 게 아니랍니다. 그래서 그 점선 보조 신호하고 화살표 신호가 일치하는 신호가 나오면 더 금상첨화가 되겠지요. 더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5분 차트, 3분 차트도 지금 캔들이 생겼는데 매도 신호 나오지 않고 있고요. 5분 차트도 신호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네. 매매를 진행하실 때는 신호 보고 진입을 하셨다고 하시더라도 다음 캔들 나올 때까지 체결을 시켜주지 않으면 그 계약은 빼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crude oil 가격 69.64에 있습니다. 63에 있습니다. 매도 신호 나왔습니다. 매도 신호 69.63에 매도 신호 나왔습니다. 항상 매매는 신호를 준 시작가, 시작 가격에 넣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지금 69.63에 체결이 됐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5tick 수익은 줄 것 같기 때문에 58까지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8이 사실은 지금 보시면 60 뚫리고, 60 뚫리고 그 다음에 58까지 뚫으면 하방으로 많이 내려올 것 같고요. 63에 우리가 지금 매도 진행했기 때문에 손실은 위에 69.73에 거시면 됩니다. 73에 지금 69.63, 63에 매도 진행을 했고요. 5분 차트 보고 매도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40분이 되면 새로운 캔들이 생기겠지요. 새로운 캔들이 생겨서 반대 신호 주면 어떻게? 청산하고 무포지션 상태로 있으신다는 거 봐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69.62 1차 저항 지지선짜리, 69.60 2차 지지선짜리, 그 다음에 58까지만 뚫리게 되면 하방으로 69.50 정도까지는 떨어지지 않을까. 예. 저는 수익을 5tick 정도 놓고 진행을 하지만 흐름이 좀 빠르게 진행이 될 때는 여러분은 수익을 10tick에 놓고 진행을 하시다가 5tick에서 짧게, 반드시 나오면 잘라야 되니까 짧게 진행을 하셔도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 69.62에 와 있고 69.63에 매도로 매도 신호, 5분 차트에 의한 매도 신호에 의해서 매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69.62, 60까지 뚫고 밑으로 좀 내려와 줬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날도 더운데 시원하게 한번 밑으로 쏟아서 수익을 주고 끝나면 좋겠습니다. 네, 69.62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40분에 다 새로운 캔들이 생겼는데 거기서 만약에 매수 신호가 나온다. 그 가격에 청산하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69.62, 60이 뚫려야지만 밑으로 내려올 텐데요. 6260을 뚫고 내려올 건지 지금 일정 기간 동안, 지금 나타나는 현상으로 봐서는 일정 시간 동안 횡보를 좀 보일 것 같습니다. 횡보를 69.65를 돌파를 하고 하면 상승 방향으로 방향 전환을 할 거고, 69.58 최종 55가 무너지면, 69.55가 무너지면 하방으로 하락을 보일 것 같습니다. 예, 캔들 떨어졌는데요. 예, 신호 나오는 거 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될 때는 만약에 여기서 매수 신호가 나오거나 매도 신호가 나왔다가 우리가 진입한 가격을 돌파를 하게 되면 69.63에서는 손절 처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 69.61, 62는 뚫렸는데 만약에 69.62로 캔들이 63을 돌파를 하게 63 가격에서 청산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69.63에 매도로 진입을 해 있는 상황이고요. 63, 매수 신호가 62에 나왔네요. 62에 청산 걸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건 계약 빼주시고요. 69.62에 반대 신호가 지금 62에 나왔기 때문에 매매 원칙대로 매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62에 매도로 매수를 해서 매도 포지션을 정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최종 손실을 처음에 10틱, 예, 지금 한 틱 10,000원 벌고 끝났습니다. 한 틱 10,000원 벌고 끝났습니다. 그렇더라도 여러분들이 매매 원칙에 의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셔야지만 익숙해지시면 나중에 훨씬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늘 부러워하시는 분들 있죠? 한 방에 대박 나신 분들 부러워하실 거 없습니다. 한 방에 대박 나기 전까지는 계속 쪽박이었다는 얘기죠. 우리는 쪽박은 안 합니다. 쪽박은 대박도 안 하지만 쪽박은 안 합니다. 왜? 손실을 담보하고 가기 때문에. 그리고 매일매일 5만원에서 10만원 수익은 챙길 수 있는 매매를 하기 때문에 장시간 투자해서 5만원, 10만원 번다 그러면 그것도 좀 문제가 있겠지만 저희 매매는 어떻게 하시냐면 1시간 안에 5만원에서 10만원, 일당, 시간당 시급 5만원, 10만원 퀄리티의 사람이 되는 거죠. 네. 지금 5분 캔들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3분 캔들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새로운 캔들이 생겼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매수 신호가 나오면 매수로, 매도 신호가 나오면 매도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호 나오는 거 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신호가 나와도 그 신호를 준 캔들의 시작 가격에 주문을 넣으신다는 거 잊지 말고 진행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가격 69.61 crude oil 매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 tick 올라갔는데 매수 신호 안 주기 때문에 매수는 패스. 예, 매수는 패스입니다. 네, 69.61의 매수는 패스. 신호를 안 주면 매매 진행하지 않겠습니다. 네, 돈 10,000원 벌고 <laughs> 놀고 있습니다. 차트나 설명을 좀, 현상을 좀 설명을 좀 드릴까 봐요. 지금 이렇게 핑크색이 위에 있고 녹색이 밑에 있는 건 골든 크로스라고 해서 상승을 의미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지금 핑크색이 밑에 있고 녹색이 위에 있어요. 붙어 있죠. 얘네들이 거의 이렇게 붙어 있을 때가 방향을 아직 정하지 못했지만 여기서 방향을 정하게 되면 그쪽 방향으로 한동안은 가게 됩니다. 예, 좀 전까지 이렇게 가격 변화폭이 별로 없는 요 구간을 횡보 구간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수렴한다고 하죠. 선이 두 개가 붙었다가 발산한다고 합니다. 두 선이 멀어지게 되면 어느 방향인지는 모르겠지만 그쪽 방향으로 한동안은 가격 변화를 보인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crude oil 딱 그 상태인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69.65를 돌파를 해야지만 상승, 69.55까지 붕괴돼야지만 안정적으로 하락을 하겠습니다. 현재 가격 69.62에 와 있고요. 신호 나오지 않아서 매매 진행 안 하고 있습니다. 네, 45분에 캔들 매도 신호 나왔습니다. 매도 신호가 나왔네요. 지금 69.62에 매도 신호가 나와서 매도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9.62 선행되어져서 나온 신호가 매도 신호고요. 아, 횡보를 보일 걸로 보이는데, 네, 6일이 뚫어지지 않으면, 6일이 뚫어지지 않으면 아래로 내려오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아무튼 69.62에 매도로 진행을 했고요. 5분 캔들도 좀 같이 매도 신호가 나왔네요.
체결을 시켜주고 매도 쪽으로 방향을 틀지 6일이 아주 강한 지금 6, 2에 매도, 매수 신호가 또 나왔네요. 이럴 때는 바쁘시더라도 6, 2 제자리에서 청산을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매도 신호가 선행이 돼서 매도로 진입을 한 건 잘하신 거고요. 다시 그 같은 캔들인데 다시 매수로 진행이 됐습니다. 매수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69.62 시가에 저희가 진입한 가격에 청산 걸어놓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횡보 구간 중에 이렇게 신호가 번갈아 나오면 한 캔들에서도 신호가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신호가 나오면 신호 나온 캔들의 시가에 그 신호에 따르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제가 지금 69.62에 매도 신호 나와서 매도 진입을 했더니 그 같은 캔들에서 한 틱 올라가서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예, 저는 미리 예견을 했지만 <laughs> 매매법에 의해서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시라고 똑같이 진행을 했고요. 예, 저 혼자 있었으면 진입을 안 했겠죠. 네. 아무튼 원칙은 그겁니다. 원칙은 신호 나온 대로 진행을 하신다는 거. 신호 나온 대로 진행을 하신다는 거. 혹시 좀 전에 매도 신호를 못 보시고 매수 신호만 보신 분들은 매수 진입해서 진행하셔도 좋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리고 매도 신호가 보여지면 또 청산을 하시면 되는 거겠지요. 그리고 항상 포지션이 정리됐는지 여기 아랫부분에 여기 이렇게 숫자 있는 데 있죠? 여기를 잘 보셔서 계약이 남아있지 않게 취소를 하시면 되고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매매 진행을 하다가 취소 버튼을 누르지 않고 있다가 컴퓨터를 직장에서 매매하시면 안 되겠지만 집에서도 매매하시다가 사모님이 들어오셔서 급하게 노트북을 덮거나 아니면 컴퓨터를 끄시게 되면 끄고 밖으로 나오시잖아요. 그럼 그 계약은 살아있습니다. 주문 들어간 대로 그대로 있어요. 그랬다가 한동안 시간이 지나서 다시 들어가 봤더니 자기도 모르는 계약이 체결이 돼서 왔다 갔다 하죠. 화면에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MIT에 찍혀 있는 계약들은 컴퓨터가 일단 꺼졌다가 로그아웃 됐다가 로그인을 다시 하신다고 해도 보여지지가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꼭 전체 취소. 예, 제가 지금 이거를 누르게 되면 정리할 포지션이 없습니다. 이렇게 친절하게 가르쳐 주기 때문에 누르지는 않겠습니다만, 네, 요거 꼭 누르시고 나셔서 컴퓨터 끄기 전에는 무조건 전체 취소 한번 누르는 습관을 들이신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제 예상대로 한동안 횡보 구간을 그릴 것 같습니다. 69.65와 55 10tick 안에 갇혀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요. 그렇게 일정 시간 동안 이렇게 횡보를 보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에 만약에 다음 캔들 떨어져서 다음 캔들이면 51분 캔들이겠죠. 3분 캔들로 보면 5분 캔들은 50분 캔들이 되겠고요. 신호 나오는 거 보고 매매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한번 진입해서 한 틱 10,000원 벌고 매매 끝나고 지금 두 번째 진입을 했는데 매도 진입을 했는데 같은 가격에 다시 매수 신호가 나와서 같은 캔들에서 지금 그 가격에 제자리에서 청산을 하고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는 무포지션 상태, 무포라고 하지요. 무포지션 상태입니다. 어떤 분들이 저한테 제가 방송을 시작하니까 저한테 이런 말씀들을 하셨어요. 차트 기가 막힌 차트도 알고 다 알겠는데 왜 하루에 돈을 5만 원에서 10만 원만 벌게 하는 방송을 하냐? 너무 적지 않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5만 원에서 10만 원은 1시간 안에 버실 수 있어요. 근데 50만 원에서 100만 원은 하루 종일도 못 벌 수 있습니다. 네, 캔들 지금 떨어졌고요. 5분 캔들 떨어졌는데 3분 캔들, 51분에 3분 캔들 진행되는 거 보고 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정말 소소한 행복을 드리는 게 제 생각이고요. 저도 해봤겠죠. 예, 하늘만큼 치솟았다, 땅만큼 떨어지기도 해봤기 때문에 제가 매매 교육을 해외 선물 매매 교육을 시키면서 고심하고 고심한 끝에 생각하는 게 조금만 배우시면 아무나 계정만 트시면 아무나 저한테 매매 조금만 배우시면 하루에 5만 원, 10만 원은 벌어요. 그러다가 연락이 안 되시죠. 그러면 뭐 소문이 무성합니다. 대박을 쳤다는 둥. 예, 그 소리 들리자마자 조금 있다가 완전 폭망했다더라. 이런 소리도 들립니다. 자, 지금 3분 차트 캔들. 아까 우리 여기서 매수 매도 진행을 했었잖아요. 똑같은 신호가 나올 자리이기 때문에 똑같은 신호가 나올 자리입니다. 거기가. 그렇기 때문에 이 캔들 패스하겠습니다. 매도는 69.61 붕괴되면 최종 60 붕괴되면 매도로 진입을 하시면 한동안 아래로 내려갈 것 같고요. 매수는 69.63 뚫리고 65 뚫리면 완전 위쪽으로 방향 설정해서 갈 것 같습니다. 매매 두 번 진행했었는데요. 제자리 청산 한 번, 한 틱 수익 내고 끝났습니다. 지금 매수 신호 나왔는데 저는 매매 진행 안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아까 그 자리 그 전에 캔들이 보여줬던 거 매수 나왔다가 매도 나왔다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똑같은 가격에 시가 형성된 캔들이라서 매매 진행하지 않겠습니다. 물론 매도 신호 안 나오고 여기서 쭉 매수 쪽으로 갈 수도 있겠지요. 네. 64, 64, 63을 뚫었기 때문에 62에 매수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계약을 62에 한번 넣어서 매수 쪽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9.62에 지금 매도로 진입을 시도하고 있고요. 아직 체결이 안 됐습니다. 62 만약에 매수 체결이 되고 나면 수익 69.65, 68까지 보겠습니다. 67까지 보겠습니다. 69.62에 매수 체결이 되면 69.67까지 체결이 되고 나서 계약이 체결이 되고 나서 수익을 거셔야 된다고 그랬어요. 제가 지금 69.62에 체결이 되고 나면 수익을 69.67에 갖다 놓겠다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미리 67에 찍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렇게 맘 급하시면 매수로 진입했는데 다시 매수에다가 계약 보태기를 하는 그런 실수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체결이 되고 나면, 모든 계약은 체결이 되고 나면입니다. 위에 꼬리를 지금 달고 있습니다. 51분에 생성이 됐기 때문에 54분에 새로운 캔들이 생길 건데요. 그 안에 만약에 69.62에 체결이 된다고 그러면 진행을 하고, 체결이 안 된다 그러면 또 역시 계약을 취소해야겠지요. 나 취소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느려가지고 체결이 됐다. 그러시면 어쩔 수 없습니다. 수익 걸고 손실 걸고 그 다음 캔들 나와서 진행되는 거 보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네, 위에서 가격이 떨어졌고요. 69.62 가격에 와 있는데 아직 매수 체결을 시켜주고 있지 않습니다. 위쪽에 혹시 매도 신호 안 나왔네요. 그죠? 네, 여기 매도 신호가 아직 안 나왔습니다. 매도 쪽으로 진행을 할 의사는 얘가 조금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건 모릅니다. 69.61 무너지기 시작하고 60까지 무너지면 밑으로 하방으로 내려올 거라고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69.62 체결을 시켜주는지, 62가 무너지면 지금 핑크색 선하고 이렇게 녹색 선이 이렇게 맞물려 있어요. 이런 자리들은 어딘가로 방향을 정하려고 하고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크로스상으로 보면 골든 크로스 수폭 상승했다가 데드 크로스 내려올 것 같았는데 여기서 다시 반등을 했어요. 예. 상승 쪽으로 가닥을 잡고 올라갈지 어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69.62, 62에 체결 안 시켜주고 있네요. 계속 횡보장을 일정 기간 그릴 것 같기도 하고요. 만약에 저희가 5분 캔들 떨어졌네요. 5분 캔들. 5분 캔들 신호도 한번 볼까요? 69.65만 돌파하면 위쪽으로 상승을 할 것 같은데 체결을 시켜주고 가야 저희한테 좋은 거죠. 체결이 안 된 상태에서 가면 뭐합니까? 남의 돈이지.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대박 쳤다시는 분들, 그분들 통장에 수억 들어와 봐야 나고 나면 상관없는 일입니다. 왜죠? 왜냐하면 내 통장에 5만원 들어오는 게 더 좋기 때문이죠. 69.63, 5분 차트, 64로 가네요. 64로. 위쪽으로 상승을 할 것인지 3분 캔들 보고 매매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 캔들이 만약에 다음 캔들 떨어질 때까지 57분에 새로 생성된 캔들까지 매수 진행 안 시켜주면 취소하고 무포지션 상태로 다음 캔들 신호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한 5초 정도 남았는데요. 안 되면 취소 버튼 눌러서 계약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떨어졌습니다. 체결을 안 시켜줬기 때문에 일단 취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제 블로그에 수익이 났건 손실을 받건 매매한 거에 대해서는 제가 리뷰를 좀 달아놓고 있기 때문에 자료를 좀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가셔서 복습 개념으로 보시라고 만들어 드리고 있기 때문에 블로그 방문하셔서 네이버 블로그 잼나는걸 7 이렇게 치시면 제 블로그로 들어와집니다. 들어오셔서 제가 올려놓은 자료들도 좀 보시고요. 지금 녹화되고 있는 이것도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
5분 차트에서는 지금 매도 신호가 나왔는데요. 3분 캔들 보면서 매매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진입하지 않겠습니다. 2시, 지금 13시 58분이기 때문에 14시가 되면 5분 캔들하고 3분 캔들이 동시에 캔들이 형성이 돼요. 그 캔들의 신호 보고 매매를 진행을 하고 그 캔들에서도 신호를 주지 않으면 좀 전에 만 한 틱 수익 제자리 청산 한 거에 대한 것만 블로그에 올려놔 드리고 방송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캔들 떨어지는 거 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올해는 날씨가 너무 덥네요. 저는 여름을 싫어하는 사람이라서, 예, 누구 말 맞다나 겨울에는 뚱뚱해 보이건 어쨌건 계속 껴입으면 어떻게 해결이 날 수가 있는데 여름에는 끝까지 벗어도 더운 건 마찬가지입니다. 다 벗는다고 하더라도 더 벗을 게 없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다고 하더라도 더위를 이겨낼 방법이 없기 때문에 또 사람이 좀 멍청해 보여요. 이렇게 더워지면 사람이 늘어지기 때문에 멍청해 보여서 저는 여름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름보다는 겨울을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네. 아까 이유는 단순해요. 겨울을 좋아하고 여름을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는 단순하다. 여름에는 더워서 벗어야 되는데 <laughs> 벗는 거에는 한계가 있고 겨울은 추워서 껴입으면 되는데 껴입는 거는 내 맘대로 할 수 있잖아요. 그쵸? 남들이 바보 같다고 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예, 여름에 그리고 더 건강을 해치기 쉽습니다. 네, 겨울에 얼어 죽었다는 사람은 요즘에 못 보겠어요. 근데 여름에 더워서 일사병, 열사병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은 많이 봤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예, 캔들 떨어졌습니다. 매수 신호 나왔네요. 69.62에 매수 신호 나왔기 때문에 62에 매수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체결되고 나서 수익, 손실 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쿠, 이 자리가 아까 우리가 매수 매도 진입했던 자리네요. 매수 매도 진입을 했던 자리네요. 똑같은 자리 69.62네요. 예, 이럴 때는 포지션 정리하시고 기다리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오늘 2018년 7월 27일 중복에 매매 두 번 진행을 했고요. 예, 신호 따라서 매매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신호에 의한 매매만 합니다. 2시에 조금 신호가 나와줬으면 하고 바랬는데 매수 신호가 나와 있기는 하지만 예, 아까 우리 여기 매수 매도 같이 진행했던 자리라서 예, 매매는 이것으로 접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더 매매하실 분들 참고하시라고 알려드립니다. 69.61이 붕괴가 되고 69.60까지 붕괴되면 하방으로 갈 것으로 보여지고요. 데드 크로스를 살짝 시키고 골든 크로스를 시켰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63, 64, 65 뚫리고 상방으로 가닥을 잡을 걸로 보입니다. 예. 저희는 방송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더위 조심하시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무리 배가 고파도 더위는 드시지 마세요. 다음 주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잼나는 거리였습니다.